진행하겠습니다. 자, 어제 저희가 배웠던 내용은요, 패턴과 블렌드를 배웠습니다. 자, 패턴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턴 등록할 때요, 어, 하나의 도형 혹은 여러 개의 도형을 저희가 패턴으로 등록할 수가 있었고요. 자, 두 개 이상의 도형, 하나의 도형을 등록할 때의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기존에 있던 캐릭터를 이용해서 마름모꼴 모양으로 패턴도 등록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 개의 이미지를 하나의 도형, 하나의 패턴으로 만들어서 적용시키는 방법도 해봤고요. 자, 이렇게 전통 문양을 이용해서 패턴을 만드는 방법까지도 배워봤고요. 자, 그 다음에 큰 범위, 넓은 범위를 이용해서 예, 패턴을 등록하는 방법. 자, 마지막으로 패턴을 응용한 예제 작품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패턴 다시 어떻게 만드는지 같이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턴 등록은 기본적으로 사각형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꼭 정사각형일 필요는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약에 사각형 영역을 주지 않는다면 하나의 도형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게 패턴으로 등록이 되는데요. 어, 자, 뭐 빨간색 원을 패턴으로 등록을 하겠다 라고 하면 스와치 패널, 예, 견본 패널에다가요, 여러분이 만드신 오브젝트를 드래그해서 넣기만 하면 패턴이 만들어져요. 왜 안 들어가? 왜 이러죠? 네, 패턴으로 들어가죠. 자, 이렇게 패턴으로 들어간 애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도형이나 원하는 면에 면색으로 추가하면 넣을 수가 있습니다. 예, 선에도 패턴을 넣을 수는 있어요. 예, 선에도 패턴을 넣을 수가 있지만, 예, 선의 특성상 선보다는 면에다가 패턴을 넣는 경우가 좀 더 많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면, 어, 도형만을 넣게 되면 도형과 도형 사이에 간격이 없기 때문에 오밀조밀한 패턴이 만들어질 거고요. 자, 도형에다가, 도형에다가 영역을 지, 지정을 해주게 되면 그 지정한 영역만큼 패턴이 등록이 된다고 했는데요. 영역의 특징은 뭐였냐면 선색과 면색이 둘 다 없고요. 선색과 면색이 둘 다 없고 도형보다, 자, 내가 패턴으로 등록하고자 하는 모양보다는 어떻게 더 아래층에 위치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뭐 색깔이 들어있다고 치면 이렇게 사각형의 크기가 어, 내가 패턴으로 등록하고자 하는 크기보다 어, 우선 커야 되겠죠. 커야 되겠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위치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투명한 사각형과 도형을 같이 등록을 했을 때 우리는 이렇게 영역이 있는, 크기가 있는 패턴을 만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마름모꼴 패턴을 만들고 싶을 때는, 마름모꼴 패턴을 만들고 싶을 때는 안에 영역, 어, 안에 도형을요, 안에 도형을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대각선 방향으로 넣어주시면 되는데, 자, 원래는 대각선 방향으로 넣을 때 사 등분 된 부분에서, 이렇게 사 등분 된 곳에서, 자, 이렇게 사 등분 돼 있죠? 예, 사 등분에서 정가운데, 각각 작은 사각형에서 정가운데에 위치하게 만들어 주시면 완벽한 마름모꼴 모양이 나와요. 예. 그래서 패턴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도형이 반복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완벽한 마름모꼴이 나올 수 있겠죠. 그죠? 아이고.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완벽한 마름모꼴로 나올 수가 있다. 자, 마찬가지로 영역은 색깔이 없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색깔 없이 이렇게 패턴 등록하시면, 자, 이렇게 마름모꼴 모양으로 패턴을 얻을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영역의 크기를 더 키우고요. 예, 이 영역 안에다가 다양한 도형을, 다양한 모형을 넣어서요. 예, 이 안에 다양한 모형을 넣어서 여러 개의 도형이 들어있는 패턴을 만들 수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 아직 배우진 않은 겁니다. 배우진 않은 건데, 뭐 여기 많은 도형들이 일러스트에 만들어져 있어요. 모양들이. 예, 그것들을 뭐 저는 한번 활용을 해볼게요. 이렇게 나비도 집어넣고, 풍뎅이도 집어넣고, 뭐 단풍도 집어넣고요. 네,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도형을, 네, 모형 등을 패턴으로 만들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건은 뭐예요? 예, 투명한 사각형이 가장 밑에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자, 뭐냐면 얘네들이 밖으로 삐져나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이 부분, 삐져나간 부분, 이 부분이 잘려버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네. 만약에 이쪽이 이만큼이 나갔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간 만큼 반대쪽에서 들어와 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되면 괜찮아요. 이렇게 되면 괜찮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 부분, 잘린 부분이 제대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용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도형을 넣어놓고 예, 패턴으로 등록을 하시게 되면, 자, 저희는 자, 이렇게 패턴을 얻을 수가 있겠죠? 그죠? 네. 자, 이런 식으로 패턴 조절이 가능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걸 해봤냐면요. 자, 그리드도 잠깐 활용을 해봤었습니다. 그리드를 활용해 봤는데요. 자, 그리드를 활용했을 때 어떤 효과를 활용할 수가 있었냐면, 아, 뭘로 해볼까요? 나비로 한번 해볼까요? 자, 나비. 그 다음에 여기는 이쁜 게 없네요. 자, 나뭇잎으로 한번 해, 아, 꽃으로 한번 해볼게요. 꽃. 아, 꽃이 없네요. 네, 뭐, 나뭇잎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나뭇잎을 모서리에다 이렇게 넣고 싶어요. 자, 넣고 싶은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 주의하실 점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모서리 중심점이 네 군데 모두 똑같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예, 그래서 그리드를 해놓으면 좋은 점이, 예, 이렇게 자연스럽게 딱딱 끊기면서, 그죠? 딱딱 끊기면서 위치 잡기가 더 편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 같은 거는 경우는 기준을 어디로 잡았냐면 이 오른쪽, 아, 왼쪽 윗면이 이 두 칸씩 차지하도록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똑같이 두 칸씩 차지하죠. 예, 이렇게 만들어줬고, 하나만 더 넣, 넣어보자 라고 하면은, 자, 뭐 이런 나뭇잎을 제가 넣고 싶어요. 자, 넣고 싶을 때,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 여기에다 걸치게 넣고 싶으면 반대쪽에도 어떻게 해라? 똑같이 넣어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반대쪽에도 똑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패턴을 등록하시게 되면, 자, 투명한 사각형으로 패턴을 등록하시게 되면, 네, 자, 저희는 자, 이렇게 패턴을 얻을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어제 또 전통 문양을 한번 배웠어요. 그죠? 네, 전통 문양 같은 경우에 조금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요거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기본적으로 뭐 사각형 검정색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네, 색깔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깔로 하시면 돼요. 나는 전통 문양이니까 갈색, 나무, 나무 색깔로 한번 해볼래? 라고 할 수도 있겠죠. 갈색으로 하셔도 돼요. 자, 어제 제가 열한 칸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열세 칸도 되고요. 열한 칸도 됩니다. 자, 오늘은 열한 칸, 열세 칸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열세 칸에 똑같이 여덟 칸 하고 세 칸, 세 칸. 자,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한 칸이 더 들어와야 되네요. 자, 이 녀석 어떻게 했죠, 저희가? 합쳤죠. 예, 그래서 패스파인더에 어디 갔니? 합쳐주시고요. 자, 맞은편으로 복사를 하셔서 돌려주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복사해서 돌리고 돌리는 방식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얘를 이제 그룹을 지어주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룹 짓고 뭐 밑으로 가도 되고요. 옆으로 가도 됩니다. 자, 이렇게 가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계속해서 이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이 가운데 부분을 보셔도 되고요. 이 가운데 부분. 응? 아, 한 칸 더 떨어져야 되는구나. 네. 자, 얘네들이 한 칸씩만 잘 떨어뜨려만 주시면 제대로 만들어져요. 자, 마주보게 한 칸 떨어뜨려 주시고요. 그죠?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복사했는데 한 칸 떨어져 있고, 이 방식만 유지해 주시면 예, 생각보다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또 복사해 주시고, 자, 이렇게 또 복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패턴 영역을 지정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죠? 자, 패턴 영역을 지정을 하시는데요. 뭐 안 맞았는데? 잠시만요. 뭐 잘 안 맞았네요.
그래, 이렇게 나와야지. 네. 자, 패턴 영역을 지정하실 때 여러분들께서 주의하실 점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시작 지점과 도착 지점이 같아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시작을 했다? 그럼 끝나는 것도 이 상자의 왼쪽 위에서 끝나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상자의 왼쪽 위에 이 부분에서 끝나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가장 여러분들이 찾기 쉬운 데는 뭐야? 뭐 이런 모서리 부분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이런 모서리에서 시작을 했다라고 하시면 왼쪽 위에 모서리에서 시작했어? 그럼 왼쪽 위에 모서리에서 끝내시면 되는 거예요. 시작과 도착 지점을 동일하게. 자, 여기도 왼쪽 위에 모서리가 있는데요. 근데 이거 딱 봐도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가 최소한 얘 하나는 포함시켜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죠? 얘 하나가 포함되고, 자, 그 다음에 왼쪽 위에 모서리. 자, 그럼 이렇게 영역이 만들어지죠? 자, 영역이 만들어진 상황에서 얘를 어떻게 하라고 했죠? 제일 밑으로 보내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제일 밑으로 내려주시는데 한 번에 안 내려가네. 하나씩. 근데 시프트 같이 눌러서 한 번에 내려주시고 면색, 선색 전부 다 제거를 해 주셔야 이만큼만 패턴으로 사용한다라는 얘기예요. 이만큼만. 그래서 이렇게 선택해서 스와치에다 집어넣으시고, 자, 패턴에다가 등록을 해주시면, 적용을 해주시면 되겠다. 자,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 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패턴과 관련해서 제가 이제 패널 설명을 또 추가로 드렸는데요. 자, 어떤 걸 드렸었냐면, 우리 rotation tool, scale tool 사용을 해봤었어요. 그죠? 자, scale tool로 우리가 오브젝트 크기를 줄여봤는데요. 자, 패턴이 적용되어 있을 경우엔 패턴과 오브젝트를 따로 크기 조절도 가능하더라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저는 오브젝트 말고 패턴의 크기만 줄이고 싶어요. 그러면 scale tool의 오브젝트는 체크 해제하고 누구? Transform만 체크를, 아, transform 패턴을 체크를 해주시면 패턴의 크기만 내 마음대로 조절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transform object 체크 해제하고 패턴만 체크해서 오십 퍼센트 오케이를 해주면요. 오케이를 해주면 패턴의 크기만 작아지죠. 도형의 크기는 돌지 않죠. 자, rotate tool도, tool도 마찬가지로 했어요. Rotate tool도 더블 클릭해서 패턴만 체크한 다음에 사십오 도 오케이 돌려주면 도형은 가만히 있고요. 그죠? 오브젝트는 가만히 있고 패턴만 이렇게 기울이게 만들 수가 있더라. 그죠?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상관관계도 말씀을 드렸고요. 이동 툴, 선택 툴로 이동할 때 패턴이 따라 움직이게 할 수도 있고요. 그죠? 네, 여기서 이동할 때 나는 패턴을 안 움직일래 라고 할 수도 있죠. 아니면 패턴만 움직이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럼 패턴만 내가, 어, 여기서 패턴만 여기 수치를 입력해서, 수치를 입력해서 패턴만 이동할 수도 있다라는 거. 자, 오브젝트만 이동시킬래. 그럼 오브젝트만 이동하면 패턴은 가만히 있고 오브젝트만 움직이고 있죠. 그죠? 예, 요렇게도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예, 기억해 두셔야겠습니다. 어제 우리 요 쇼핑백 만들었을 때 도형은 이미 기울어져 있었잖아요. 그죠? 거기다 패턴을 넣었는데 패턴도 기울여 줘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패턴만 기울이는 효과, 이 쉐어라는 툴을 이용해서, 쉐어라는 툴을 이용해서 스케일이나 rotate와 마찬가지로 패턴만 기울여 줬었어요. 그죠? 예, 그래서 그 방식을 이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나는 share tool을 쓰고 싶지 않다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그때 방법이 있습니다. 난 share tool 안 쓰고 기울일 거야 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때 쓸 수 있는 방법은 어제 우리 많이 했어요. 뭐였냐면 expand예요. Expand. 예. Expand를 해주시고 나면 <clears throat> 네. 음. 네, 잠시만요. 네, 같이 기울죠? 네, expand를 했을 때 이렇게 같이 기운 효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Expand 우리 막 블렌드에다 expand 적용해 보고요. 그죠? 맞아요? 그 다음에 그 그림 그리고 그림에다가 효과 준 다음에 expand 해보고 했었어요. 기억나시죠? 예, 그와 마찬가지로 expand로 확장, 일반적인 도형을 예, 이미지로 확장하는 효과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제 저희가 패턴을 여러 개를 만들어 봤어요. 만들어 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블렌드 만들어 봤었는데요. 자, 블렌드라고 한다는 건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변화를 보여주는 거라고 그랬어요. 변화. 그죠? 자, 사각형에서 원으로 변화되는 모양을 만들고 싶어요. 자, 그럴 때 블렌드 툴로 클릭, 클릭 해주시면 두 개의 도형 사이에 변화되는 과정을 보여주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렇게 이 블렌드 사이에 무수히 많은 도형들이 계속해서 추가로 생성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솔직히 이거는 되게 무거운 녀석이에요. 왜냐하면 이 안에다가 도형을 무수히 많이 만들어내니까 얼마나 무겁겠어요. 그죠? 예. 자, 그리고 수정도 가능했어요. 스무스 컬러가 아니고 뭐 스텝. 예를 들어서 나는 열 개만 집어넣을 거야. 그러면 여기 사이에 열 단계만 집어넣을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죠? 자, 도형을 더 추가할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뭐 굳이 하나만 쓰지 않아도, 예, 되더라. 여러 개의 도형을 동시에 사용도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자, 얘하고 얘하고 연결할 때 요렇게 요렇게 연결을 해주시고, 그죠? 자, 얘하고 얘하고 연결하고 싶다? 그럼 얘랑 요렇게 연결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이렇게 블렌드는 도형이 변하는 모양을 보여주는 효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어제 블렌드를 응용한 여러 가지 예제를 해봤잖아요. 그죠? 예, 그 예제를 다시 한번 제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인 툴로 라인 하나 그리시고요. 자, 이 라인을 rotate tool로 사십오 도 카피. 자, 나는 삼십 도 카피한 다음에 더 많은 변화를 주고 싶어요. 가능합니다. 예. 컨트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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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자, 처음에 위, 있던 위치까지 복사를 해서 가운데에는 두 개의 선이 들어가야 됩니다. 예, 가운데는 두 개의 선. 자, 그 다음에 선색을 다 하나씩 바꿔주세요. 선색을 하나씩 바꿔주시는데 이왕이면 인접한 색으로 바꿔주시는 게 효과에 도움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전체 선택하고 블렌드라는 메뉴를 통해서, 블렌드라는 메뉴를 통해서 오케이를 할 수가 있어요. 자, 혹은 단축키 <clears throat> Alt Control B를 이용해서도 할 수가 있었어요. 그죠? 자, 이렇게 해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블렌드가 만들어지죠. 이쁘죠? 그죠? 자, 수정, 만들고 나서 수정 가능한가요? 예, 만들고 나서도 수정이 가능합니다. 직접 선택 툴로 이 색은 아닌 것 같은데, 예, 딴 색 넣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어제 저희가 또 뭘 추가로 배웠냐면 마스크라는 걸 추가로 배웠어요. 자, 위에다 도형을 그렸어요, 제가. 그죠? 자, 이 도형 안에서만 이 블렌드가 보이게 하고 싶어요. 이 도형 안에서만. 이 도형 안에서만 이 블렌드가 보이게 하고 싶어요. 그럴 때 두 개의 도형을 모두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Make Clipping Mask를 해주면 이 별 안에서만 블렌드가 보이게 됐죠. 그죠? 예, 어제 우리가 사각형으로 해봤습니다. 이 별 여러 번 만들어 보세요 라고 하면 굉장히 어려울 것 같죠? 어려워요. 예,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렇게 별 만드세요. 블렌드 말고는 솔직히 저는 다른 답이 생각이 잘 안 날 정도입니다. 예. 포토샵에선 가능해요. 포토샵엔 이런 모양의 그라디언트가 있기 때문에 가능해요. 근데 일러스트에서는 이런 모양 만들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 다음에 또 배웠던 게 사각형 도형을 이용해서 한번 해봤는데요. 자, 이 사각형 도형도 이동 툴로, 이동 툴로 이동을 할 건데요. 이 도형의 크기를 정확하게 아셔야 이동해서 몇 개를 만들지 알 수가 있겠죠. 그죠? 근데 그릴 때, 애초에 그릴 때 클릭해서 그리는 방법이 제일 좋고요. 만약에 나는 그려놓고 그 크기를 조절하겠다라고 하면 이 transform이라는 패널에서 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우리 transform에서 일부러 크기 조절을 해봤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자, 예, 링크 건 다음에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로 바꿔주시면, 자, A. 자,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로 바꾼 다음에, 자, 이동 툴로 더블 클릭해서요. horizontal은 가로를 의미합니다. 그죠? 가로를 의미해요. 가로로 오십 밀리미터 이동하고 버티컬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버티컬은 세로로 움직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가로로만 오십 밀리미터 카피 눌러주시면 오십 밀리미터 이동을 했죠. 자, 그 상태에서 색깔만 바꿔주시고요. 자, 블렌드 적용할 건데요. 블렌드 적용할 건데, 이번에는 거리, distance를 이용해서 줄 거예요. 자, 하나당 크기가 오 밀리미터예요. 그죠? 오 밀리미터씩 distance를 해주면 이 사각형 한 칸의 크기만큼씩 간격으로 블렌드를 만들어 줄 거라는 얘기예요. 그죠? 자, 이렇게 해주시면, 자, 이렇게 정확하게 사각형 하나하나의 크기만큼씩 떨어지죠. 자, 만약에 난 distance 쓰고 싶지 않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가 들어갔죠, 중간에. 스텝에다 뭘 넣으면 돼요? 아홉 칸이잖아, 아홉 칸. 그지? 스텝에다 아홉 개를 집어넣으시면 된다. 같은 방법이에요. 그죠? 근데, 자, 이왕이면 거리가 확실하잖아요. 그죠? 확실한 거리를 이용해서 만들어 주시는 게 좋겠고요. 자, 얘 또 이동 복사할 거예요. 이동 복사할 건데, 이번에는 밑으로만 이동 복사를 하겠습니다. 밑으로만 이동 복사를 할 건데요. 두 번 할 거예요. 두 번. 예, 두 번을 하겠습니다. 두 번을 하고요. 자, 직접 선택 툴로 색깔을 바꿔가면서, 색을 바꿔가면서 변화되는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자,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자, 만들고 나서 어떻게 해요? 블렌드로 만들어진 애들은 얘네들 도형 아니라 그랬죠. 그냥 효과예요, 효과. 얘네들을 전부 다 일일이 뭐로 만들 거야? 도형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러려면은 확장이라는 메뉴를 쓰라 그랬어요. 자, 오브젝트에 expand. 아까 패턴 적용된 애도 이렇게 expand를 써줬잖아요. 그죠? 자, expand 오케이 해주시고 전체에다가 블렌드를 적용해 주시면 이런 효과를 만들 수가 있다. 이거 여러분한테 하나씩 만드세요 라고 하면은 저 같으면 안 할 거예요. 이거 왜 하고 있지 이거를. 이렇게 색의 자연스러운 변화를 만들기도 힘들 뿐더러, 그죠? 또 일일이 색깔 하나하나 지정해 가면서 색깔 찍기도 너무 힘들 것 같아. 여기 들어있는 도형이 몇 개인데 지금? 이백 개예요. 이백 개. 어, 이백 개의 도형에다가 이런 자, 이런 짓을 하고 싶지 않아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어제 배웠던 패턴과 블렌드 복습을 해드렸습니다.